네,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인트로 부분에 화면이 열리면서 영상을 보여주는 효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경에 깔려있는 영상이 있어야 됩니다. 영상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영상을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부분에 됐을 때 이제 다 열릴 것인지에 대한 포인터를 뭐 잡아주면 좋고요. 이게 뭐 굳이 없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랜지션을 넣어 가지고 화면이 까만색 화면이었다가 점점 열리면서 나오는 이런 이제 효과를 줄 텐데, 효과는 어디에 있냐면요. 트랜지션에서 센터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센터 효과가 있거든요. 자, 문이 열리는 것처럼 나오는 출입문 형태의 트랜지션입니다. 이 센터를 일단은 넣어줍니다. 센터를 넣어주고 원하는 만큼 이제 길이를 해주면은, 자, 지금은 이 센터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 아래 위에서 열리는 게 아니고 양옆으로 열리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래 위로 바꿔줄 텐데, 자, 지금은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재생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가로로 열리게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가로로 열리게 하는 것도 종종 이제 사용이 되기 때문에 가로 열리는 트랜지션을 원하시면 이대로 쓰시면 되고, 자, 이 트랜지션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 inspector 창에 뭐 다양한 이제 그 옵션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토매틱을 오픈으로 일단은 바꿔줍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오픈으로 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오픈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별도로 뭐 그 오픈되는 효과만을 저희가 하는 것이라서 사실은 여기에 있는 모든 옵션을 다 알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이 border 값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가장자리를 얼마나 흐릿하게 하거나 선명하게 할 것인지를 이제 보여주는 것인데, 뭐 기본적으로 쓰셔도 되고, 중요한 거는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 화살표 방향입니다. 이 화살표대로 영상이 열리기 때문에요. 이 화살표를 이제 아래 위로 열릴 수 있도록 바꿔주면 되는데요. 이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바꿔줍니다. 아래쪽 방향으로. 자, Shift를 누르지 않고 바꾸면은 이렇게 정확하게 움직이지는 않기 때문에 Shift를 누르고 방향을 바꿔주면은 정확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래쪽으로 바꿔주고 한번 보시죠.
자, 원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센터에 있는 transition을 이용을 해서 transition을 넣어주고 화살표 방향만 아래쪽으로 바꿔주면은 간편하게 출입문 형태로 열리면서 나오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